하, 쌤 너무 재미없다. 오늘 누구 안 오나?
아까 들어보니까 신입생 온다는 것 같더라.
와, 진짜?
응. 오, 오늘 지각 안 했어.
오늘 안 왔지. 야, 시작한 지 아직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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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명이 나왔어?
안녕. 자, 만나서 반가워. 우리는 새내기 고에서 온 친구 뭐지?
신입생이야.
신입생이야.
그렇구나.
나는 이윤도야.
나는 이민주야.
나는 조수연이야.
그리고 난 김정기.
오늘 학교 오면서 어땠어? 학교 예쁘지?
응, 근데 많이 덥더라.
아, 왜 긴팔 입고 있네 다들? 그러네.
지금 가을이잖아.
아, 그럼 가을이지.
어, 여름 아니었어?
어.
지금
야, 춘추가 입으라고.
지금 춘추복이랑 하복 혼용 기간이야.
다음 주까지 끝이야.
아.
그렇구나. 누가 자기소개 해볼래?
누가 먼저 할까?
아니야.
가위바위보 하자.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니, 이런.
내가 여기 앉으면 돼.
뒤에 앉으면 돼.
큰일 났다. 정말 부담스럽다. 나는 좀 간단한 에피소드를 준비를 해봤어. 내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건국대학교에 문화콘텐츠학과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뭔가 내 꿈을 이루려면 이 학과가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수시로 일 차 서류를 시, 그 뭐야, 통과를 하고 이제 이 차 면접만 남겨둔 상태였는데, 근데 내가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할지 정말 모르겠는 거야. 그 막 다른 친구들은 학원도 다니고 그러는데 나는 그런 걸 안 해봐가지고, 그래서 문콘은 뭔가 좀 폭넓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딱 면접이 일주일 남은 시점에 나는 매일 밤 좀 새벽까지 이걸 했어. 이게 뭘까?
정답! 인형에다 대고 말하기. 네! 정답! 거울 보면서 얘기하기.
어, 맞아.
적극적이야. 정답! 동영상 찍기.
어, 어, 아니야. 고마워.
오, 그럴듯한데? 아니야?
다 내가 한 방법이거든.
아.
뭐지? 면, 면접을 볼 때 한 거야. 그러니까 보기 위해 준비를 할 때.
준비한 과정 아니야? 그런 거라기보다 좀 내용적으로.
아, 내용적으로.
내용적으로.
영화를 봤다?
정답!
아.
내가 생활기록부에 쓴 영화 감독들의 영화랑 그 해 좀 유명했던 단편 영화랑 그 방구석 일열이라고 영화 소개해주는 프로그램 그것도 새벽까지 돌려보고 했어. 근데 면접에 나오진 않았어.
아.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잘 면접에 합격해서 올해 오게 되었어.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와. 다음은 민주가 지목하자.
어?
맞아.
다음은 <laughs> 소연이가.
나는 나도 에피소드를 준비했는데 나도 민주처럼 이렇게 수시로 일 차를 받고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어났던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어.
음.
어, 나는 멀쩡한 내 방에 있는 침대를 두고 한 달, 거의 한 달 동안 거실에 있는 소파에서 잤어.
어.
왜일까?
티비 보고 잘라고.
땡.
진심을 다 때려.
제가 면접 중에 일어난 일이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 그러니까 준비하기 위함이랄까?
준비. 준비.
어쨌든 면접을 하기 위한 과정 중에 내가 침대에서 안 자고 거의 소파에서만 잤어.
모르겠는데. 잠을 적게 자려고?
땡. 그러니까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라기보다 그냥 면접 때문에 나에게 일어난 일. 누구에게는 일어날 수 있는데 누구에게는 안 일어날 수 있어. 이게 약간 사람마다 갈려. 사람마다 갈려.
가위 눌려서.
어, 어떻게 알았지?
와, 이걸 어떻게 알았어?
우와. 예. 왜 방에서 자면 가위가 눌려?
어, 희한하게 방에서 자면 항상 검정색 물체가 보이는 거야.
어?
가위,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거기 가위가
그거 너무 무서운데?
진짜 무서운가 보다.
눌려. 그래서 항상 침대에서 딱 눈을 뜨면 방에 창문이 보이는데 거기로 항상 검정색 사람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항상 드나들었어.
가오나시. 근데 그게 면접 준비할 때만 그런 거야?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거의 한 달 동안 그래서 그냥 거실에서 잤어.
아. 어, 그랬구나. 그럴 수 있겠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어, 와, 대박이다. 고생했어. 다음 사람 지목해줘.
다음은 정욱이가 해.
어, 안녕. 나는 이번에는 나는 앞선 친구들은 이제 수시생이었잖아. 나 이제 정시생에다가 재수생이었는데 나는 이제 재수하면서 재수할 때쯤 이제 내가 문화 콘텐츠 학과를 처음 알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제 에피소드를 들어줄게. 어, 나는 문화 콘텐츠 학과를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몰랐거든.
음.
근데 재수하고 있던 한 칠월쯤에 큰엄마한테 갑자기 전화가 왔어. 재수학원으로. 근데 큰엄마가 그때 나한테 이제 전화를 전화를 하고 그 전화를 받고 나서 이제 조사를 하다가 문화 콘텐츠 학과를 알게 됐어. 그때 이제 큰엄마가 나의, 나한테 해준 말이 무엇, 무엇이었을까? 좀 어렵긴 한데 이게 막 정해진 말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그 상황이야.
괜찮아. 음. 넌 커서 뭐 하고 싶니? 자, 자아를 이제 탐구하고 이제.
아니, 약간 어려서 힌트를 주자면 뭔가 누구한 큰엄마가 누구한테 들어서 그걸 전해준 것 같아.
응. 아, 뭐지? 뭐지? 그럴 만한 게 있나?
서울에 유일한 문화 콘텐츠학과가 있다며?
응.
조금 신기한 일이야.
신기한 일?
음.
내가 꿈에서 봤는데 너, 어, 너가 그런 데 가야겠더라.
굉장히 비슷해.
아, 그래?
굉장히.
정답. 사주를 봤는데 너가 거기를 갈 운명이다.
어, 정답! 그때 우리 이제 큰아버지께서 사업을 하시려고 사주를 보러 갔는데 아빠랑 같이 갔어. 근데 아빠를 보고 딱 이제 아들이 있는 거 알아. 근데 이제 내가 미디어를 꿈꾼다는 것까지 이제 딱 안 거야.
음.
근데 그분이 이제 딱 자기 아들이 재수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컨텐츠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학과에 가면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컨텐츠를 쳤는데 그때 이제 뭐 여러 이제 학과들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문화 컨텐츠 학과를 알게 됐고 이제 거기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원을 했지.
오, 신기하다.
음. 음.
그 정보 좀.
나중에 나중에 오케이, 난 여기까지.
취업 잘 오. 어, 안녕.
안녕. 어, 나는 윤도고 나는 뭐냐 대학교 와서 일어난 일이야. 에피소드를 맞춰봐.
신입인 거지? 신입인 거지 약간.
아니, 나는 뭐냐 코로나 때문에 우리 학교도 못 가고 애들도 못 만났잖아.
응.
그래서 우리끼리 작게 만난 적이 있어.
맞아. 응.
그때 만들어진 카톡방에서 내가 했던 말이야. 술을 엄청 먹고 취한 상태로 했던 말을 얘네가 맞히면 돼.
얘들아, 보고 싶다.
어, 이거 이런 뉘앙스였어.
아, 그래?
정답! 동기 사랑, 나은 사랑.
아니야. 아, 일단 잠깐만 때려.
잠깐만. 오야. 오, 깨야 되는데. 어, 소리가.
음, 힌트를 주자면 평상시에 별로 안 쓸 것 같은 말이야.
얘들아 사랑한다.
는 아니야.
아니야?
평상시에 안 써도 그건 아니야.
근데 거의 안 쓰는 말이지.
안 쓰는 말?
뭐지? 애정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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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약간 난 너희들 애정해. 난 너희들 사모해.
어, 나 그 얘기 했는데.
나도 사모 생각했는데.
자, 말하자면 문콘 제가 땡땡땡 땡땡땡땡.
사모합니다. 생각이 어휘력이 딸려.
어휴.
아, 막혔어.
여기 진짜 약간 무지한.
막혔어. 초성 힌트 주면 안 돼?
어, 거기 칠판에 적어주면 안 돼? 맞아.
어.
어, 어.
아니. 아니, 약간, 약간 팽, 펭귄이야?
아니,
아, 이것도 힌트가 있어.
뭐 하고?
어, 그거 맞아?
아, 팽맨인데? 찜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야.
오, 비싸.
정들고 있습니다.
병 두고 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오. 저, 야, 진짜 이상하다.
어, 내가 취하고 이런 말을 했대.
혹시, 혹시 어느 시대
난 기억이 안 나.
제가 정두고 있습니다.
사람이야?
어, 모르겠어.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취하고 그런 말을 했더라고.
그래, 그래서 문제정 남자로
맞아.
응.
알고 있는.
문제점.
그렇게 불렸어. 여기까지 할게.
아, 재밌다, 재밌다.
그러니까.
아, 근데 되게 다 참신하다. 안경 해주세요. 안경 빼고.
안경을.
볼 수도 없지만.
우리 이제 수업 끝난 거야?
어, 영교시 끝났다.
근데 왜 종이 안 쳐?
빙봉 빙봉. 어, 쳤다.
어?
어?
편집으로 해결.
오케이. 야, 그럼 그 다음 표시 뭐야?
우리 뭐지?
잠깐만. 발상의 전환 아니야?
어, 혹시 문화 콘텐츠랑 유명해니까 발상의 전환이야.
어, 맞아. 발상의 전환.
수업 준비하자.
아, 그래.
네. 우리 오늘 일 교시 발상의 전환인데 너네 이거 들어? 이번 학기?
응, 응.
음.
근데 뭐 배워, 거기서?
세상에서 가장 엉뚱한 콘텐츠를 만드는 법을 배워. 그러니까 정말 발상을 전환하는 걸 배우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동문서답 게임을 준비했어요.
와.